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 뭘 하고 계시죠?
지금 이제 비어디 드래곤의 새로운 이제 집을 좀 꾸며주기 위해서 모래를 깔고 있었어요. 이건 이제 JIF에서 나오는 칼슘 샌드고요. 여기다 이제 비어디 드래곤 성체 한 마리를 넣어주기 위해서 이제 여기 보면 조명도 UVB랑 핫스팟이랑 이제 넣어가지고, 이제 핫스팟은 세라믹을 사용했어요. 이제 사람도 그렇듯이 밝은 데서 자면은 피곤하잖아요, 자도. 그래서 파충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저희는 세라믹 스팟을 몬스터 연구소에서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고요. UVB를 넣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 비어디 드래곤에게 이제 좀 적합한 것들 좀 넣어줘 볼게요. 호박을 일단 하나 넣어줍니다. 스팟 아래서 좀 이제 돌에 이제 온도를 데펴줘서 얘들이 이제 열찌고 싶을 때 돌 올라와가지고 열찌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용도로 넣어주고, 그리고 또 사막에 어울리는 이런 또 컨셉적인 아이템들, 이런 백악기 선사시대, 그리고 좀 자연 친화적인 유목이 아니라 이제 노린목 같은 것도 좀 넣어주고요. 원래 낮에 이제 저희가 좀 꾸며줬어야 되는데 시간이 좀 오늘 바빠가지고 우리 직원이 다 바빠서 저녁에 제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네요. 그리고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엑소테라 3자는 백 스크린을 주잖아요. 근데 이 백 스크린을 저는 뒤에다 붙였어요. 비어디들이 발톱으로 막 갈굴 수가 있어서 뒤에다 이제 넣어주면 공간도 더 확보가 되고 이제 미관상으로 좋기 때문에, 그리고 백 스크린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세요. 내일 이제 은신처랑 이제 먹이그릇 같은 거 좀 더 넣어서 더 꾸며줘야 되는데요. 뭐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비어디 드래곤 들어와 볼게요. 이리와 이리와. 그렇지. 이제 이 친구가 나이가 좀 많아요. 저희 키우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친구를 이제 광주에서 데려왔는데 거식이 있어요, 이 친구. 그래서 제가 좀 돌보면서 치유하기 위해서 이제 데리고 있고, 좀 좋은 환경에서 이제 좀 길러주고자 이렇게 모래도 깔아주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노력의 결과물로 오늘 좀 귀뚜라미를 드디어 먹기 시작했는데, 좀 워낙 안 먹던 친구가 왔다 보니까 조금 말랐어요. 근데 건강하게 잘 길러가지고 이제 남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해야죠. 이 친구 이름 비고예요, 비고. 귀여운 비고.
비호가 무슨 뜻이에요?
비고가 왜 그러냐면, 온 지 한 일주일쯤 돼가지고 알았어요. 생식기가 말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비어디는 발정이 오면은 자기 생식기를 꺼내요. 근데 이제 <laughs> 꺼냈다가 말라가지고 이제 더 이상이 이제 어떤 수컷으로서의 능력을 상실해버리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돼서 비어디 고음음 해가지고 이제 비어디 비고라고, 이제 이름을 짓게 됐어요.
아하, 아,
그래서 좀 남은 이제 노후를 이제 몬스터 연구소에서 좀 편하게 지내게 해주고 건강도 되찾게 이제 해줘야겠죠.
그렇습니다. 일단은 이 정도로 마치고 우리 내일 더 비어디의 비고를 위해서 좀 더 이제 꾸며줘 보려고요.
슬픈 사연.
자, 비고에 이제 문을 닫아줄게요.
안녕.
네, 됐습니다. 비고는 잠을 자는데 여념이 없습니다.
안녕.